2013년 53회입니다. 53회 기출된 문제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보면은 2013년 53회 이렇게 1번부터 60번까지 쭉 나와 있지요. 자, 1번을 보겠습니다. 다음 중 기송배관의 형식이 아닌 것 이렇게 묻고 있지요. 진공식, 압송식, 그리고 진공 압송식, 이거는 기송배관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답은 4번이 쭉 넘어가서요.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10번 문제. 자, 10번 문제 여기에서 보면은 150A 관의 내경이 155mm이다. 이 관을 이용하여 매초 1.5mm 속도로 물을 소송하고 있다. 물을 이송하고 있다. 자, 그러면 2시간 동안 수송된 물의 양은 몇 메타 세제곱 메타이겠는가? 이렇게 묻고 있지요. 자, 이거는 계산식입니다. 계산식. 자, Q는 AV 해설해 보시면은 Q는 AV. 자, 원의 단면적은 어떻게 계산이 됩니까? 4분의 파이 곱하기 지름의 자승 되겠죠. 여기에서 속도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계산식에 의거해서 그대로 그대로 계산해 그 물의 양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1번 문제, 11번 문제 나와 있지요. 122도 파렌하이트는 섭씨 온도와 절대 온도 각각 얼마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지요. 자, 여기 해설에 보면은 섭씨 온도 계산 이렇게 나와 있죠. 책에 한번 보세요. 섭씨 온도 계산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계산식에 의거해서 자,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요, 잠깐 해설을 보겠습니다. 섭씨온도 계산, 섭씨온도 도씨는 9분의 5 가로 닫고, F-32, F는 파렌하이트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파렌하이트. 그리고 화씨 온도고요. 이것을 계산을 하면 50도 C가 나오고요. 절대온도는 273도를 플러스를 해주시면 되죠. 자, 여러분 화씨, 섭씨, 파렌하이트 온도 화씨 온도 그리고 섭씨 온도, 절대 온도에 대한 계산식 계산 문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꼭 여러분 머릿속에 이해를 해 주시고요. 참고적으로 화씨 온도를 32도 Fahrenheit, 끓는 온도를 212도 Fahrenheit 이렇게 해서 182 격차가 180이 되죠. 이것을 갖다가 하면은 1.8이 됩니다. 1.8, 9분의 5, 9분의 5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런 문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지요. 난방부하가 29kW일 때 필요한 온수 난방의 주철 난방재의 필요 방열 면적은 얼마 정도 됩니까? 방열면적 구하는 계산 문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방열 면적은 어떻게 돼요? 해서 표준 방열량분의 방열 그 난방 부하가 되겠죠. 난방 부하. 자, 여기에서 난방 부하는 29kW죠. 그리고 표준 방열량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에서 0.523이 되죠. 온수인 경우 문제에 나와 있지요. 표준 방열량은 온수인 경우 0.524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문제풀이를 하면은 55.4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 30번 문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암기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계산식 해설에 보면은 곡관의 길이 그대로 나와 있죠. L 해서 0.073 루트 D 델타 L 이렇게 나와 있죠. 이 계산식은 어쩔 수 없이 머릿속에 암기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자, 우리가 합격을 위해서는 계산식 한 10개 정도는 머릿속에 간직을. 39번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고요. 현열과 그리고 잠열 구하는 공식. 자, 0도씨 물 1kg을 100도씨의 포화 증기로 만드는데 필요한 열량은 몇 킬로줄인가 이렇게 묻고 있지요. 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헌열은 어떻게 됩니까? 밀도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차. 자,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해설을 보겠습니다. 여기 G는 여기에 밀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C는 비열을 나타내는 거고요. 델타 T는 온도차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잠열은 여기에서 보면은 물의 증발 잠열 문제에 주어지고 있지요. 해서 그대로 이것을 갖다가 더해주면은 무엇을 구할 수 있습니까? 필요한 열량이 몇 킬로줄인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현열에 대한 공식, 헌혈에 대한 공식도 머릿속에 암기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이 문제, 이러한 문제, 이러한 계통의 문제 자주 출제. 쭉 넘어가서요. 쭉 넘어가서 50번 문제 보겠습니다. 50번 문제 여기에서 원주 길이, 원통의 원주 길이, 중심선의 원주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 여기에서 판의 두께를 고려한 원통 굽힘의 판뜨기 전개 시 외경과 내경 이렇게 일대 두께 T인 경우 강판을 굽힐 경우 원통 중심선의 원주 길이를 나타내는 식입니다. 여기에서 뭐가 되겠습니까? 외경에서 뭐를 빼줘야지 되죠? 원주 두께 T를 빼주시면 되죠. 빼주시면은 그대로 D0-T 곱하기 3.14 이렇게 파이, 3.14는 뭡니까? 파이죠. 파이 해서 쉽게 답은 찾을 수가 있습니다. 16번 같은 경우는 계산 문제가 아니고요. 이러한 그 단순 문제인데요. 무엇을 물어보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서 공정 중에 발생하는 모든 작업, 검사, 운반, 저장, 정체 등의 도식화된 것이며 또한 분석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소유 요소, 운반거리 등의 정보가 기재된 것. 이거 자, 이러한 단답형 문제는 단답형 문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유통공정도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통공정도, 이러한 경우가 유통공정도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해설에 보면은 유통공정도, 공정 중에 발생되는 작업, 운반, 검사, 정체, 저장 등의 내용을 표시하는데 쓴다. 57번 문제, 57번 문제도 단답형인데요. 여기에서 조금만 생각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해서 해설을 보시고요. 59번 문제, 59번 문제. 자, 59번 문제. 여기에서 관리도 상한선을 묻고 있고요. 관리도 하한선. UCL이라는 거는 관리도 상한선을 얘기하는 거고요. 교재에 나와 있죠. 그리고 LCL 같은 경우는 여기는 관리도 하한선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중심선을 갖다가 그대로 공식에 의거해서 여기에서 시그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58로 되어 있지요.
자, 부적합수의 합계가 58이다. 그리고 관리 K는 뭡니까? 여기서 관리도에서 K20인 군의 총 부적합수가 여기 58이다. 그러면은 20분의 58 이렇게 되면은 중심선이 나오죠. 중심선 계산을 하면은 2.9가 됩니다. 2.9 가지고 UCL과 LCL을 갖다가 쉽게 구할 수 있고요. UCL을 갖다가 계산을 하면은 뭐가 됩니까? 8.0088 이렇게 나오죠. 해설에 그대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UCL은 고려하지 않는다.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고려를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해설에 이렇게 UCL, LCL, 관리 상한선, 관리 하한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중심선 이것도 구하는 공식 이렇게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 이거에 의거해서 UCL, LCL을 계산하는 문제, 이러한 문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60번 문제, 마지막 문제죠. 다음 중 브레인스토밍과 관계가 깊은 것 이렇게 묻고 있죠. 자, 브레인스토밍은 어떠한 문제 가지고 다각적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원칙은 뭡니까? 비판하지 말아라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떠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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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도 다 적용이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브레인스토밍과 관계가 깊은 특성, 어떤 겁니까? 특성 요인도가 되겠죠. 품질관리, 데이터 정리, 기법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특성 요인도. 자, 해설에 그렇게 되어 있죠. 브레인스토밍은 한 가지 문제를 놓고 여러 사람이 회의를 해 아이디어를 구성하는 방법이 브레인스토밍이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2013년도 기능장 53회 문제, 53회 필기시험 문제, 시험 문제도 몇 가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단답형 문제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계산 문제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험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계산 문제가 이렇게 한 7, 8문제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더라고요. 계산 문제를 제외하고 단답형 문제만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아하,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구나 머릿속에 암기를 하시고 이것을 갖다가 그대로 그대로 시험장에 가서 톡 털어 넣어서 여러분의 합격의 영광, 합격의 영광, 합격을 꼭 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